4월의 첫날이 되었습니다. 이 한 달 동안 여러분들의 삶터 위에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해서 막힌 곳은 뚫어지고 또 넘어진 곳은 일어날 수 있고 깨진 곳은 다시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어제는 부활주일 예배를 전 세계의 모든 교회들이 드렸습니다. 주님께서 그 중에서 하신 말씀이 하나가 기억이 나는데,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다시 말하면 천국에 들어올 자가 없다는 거예요. 이 세계에는 많은 성인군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같이 다 돌아가시고 나서 그 나라에 그 무덤들이 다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은 죽고 난 후에 부활을 하셨기 때문에 그 무덤이 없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도 죽고 나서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고 했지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그러므로 믿음으로 구원되는 가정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참된 신앙이나 참된 종교가 제 나이쯤 되면은 분명해집니다. 무엇일까요? 자기 삶에 진정으로 감사가 넘치는 거예요. 삶의 기쁨이 넘치는 것이고 삶의 사랑이 넘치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 어떤 사람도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가난하고 병들고 문제가 산더미 같이 많은데 내가 어떻게 감사가 넘치고 삶의 기쁨이 넘치고 사랑이 넘치겠느냐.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말씀에 도전을 드리려고 합니다. 내 삶에는 모두 이유가 있다. 잘못된 신앙과 잘못된 종교는 뭘까요? 열심이 있고 계산이 있고 비교함과 두려움이 있는 것이 잘못된 신앙, 잘못된 종교의 시작이고 마침입니다. 그래서 조예환 목사님이 지난 3월 11일이죠. 16일까지 며칠 동안 오산리 금식기도원에서 크리스찬 신문에 봤더니 집회를 하면서 한 설교 내용입니다. 아무리 화려한 예배를 드린다고 해도 사랑을 잃어버린 교회가 되면 그것은 거짓 교회라는 사실이에요.
사회적 용어가 하나 있는데 그거 아주 우생학적 논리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인간의 집단을 나누는 거예요. 뭐 지능적인 곳에서, 외모적인 생활에서, 또 어떤 환경적인 면에서 이렇게 나눠갖고 차이가 있는 그 생활들을 서로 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곳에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가 없는 것이죠. 진정으로 하나님을 잘 믿은 사람들의 모습은 어떤 것일까요? 약한 자들에게 힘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강한 사람들에게 정의를 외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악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다윗과 같은 용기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소외된 사람들 앞에 겸손할 수 있는 사람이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아닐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고 설교 말씀을 시작합니다. 마가복음 11장 17절과 요한복음 2장 17절의 말씀인데 같은 말씀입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킬 것이라고 성경에서 말씀합니다. 오늘 제목은 강도의 소굴이라고 하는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10분 내외의 설교 말씀을 할 것입니다. 이런 곳을 가리켜서 주님이 하신 행동이 있었는데 채찍을 만들어 그들의 상을 엎으셨고 내쫓으셨으며 의자를 둘러 엎으셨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거룩한 교회 안에서 채찍을 만들어서 남들이 말하면은 폭력을 시작을 했을까요? 우리는 여기에서 큰 깨달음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내가 나가는 교회와 성당과 절간, 소위 말하면 가장 신령한 곳이라고 하고 하나님이 계신 곳이라고 하는 그곳이라고 한다면 거기에 강도의 소굴입니까? 아니면 진정한 하나님의 교회입니까? 오늘 강도의 소굴을 나가는 사람들에게 프란치스코 교황이 한 말이 있었는데 간사한 교인들보다는 착한 무신론자가 낫다라고 했으며, 이엠 바운즈라고 하는 사람은 말하기를 설교는 교회 안에 교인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를 만드는 것이 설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내가 이곳에서 목회를 시작하는 데가 이제 늦은 나이에 아내는 시작을 했는데 이제 1년 조금 넘었죠. 그동안 좀 부자가 교회를 나오고 잘 멋있고 잘생긴 사람들이 나온 게 아니라 우리 사회에 어두운 곳에 있는 분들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들은 세네 명이 나왔는데 저 때문에 다 이렇게 떨어졌어요.
그들을 교회를 잘 믿게 하기 위해서 골뱅이 잡으러를 먼 곳까지 다녀보면서 같이 어울립니다. 또 배추와 무를 뽑아서 그들에게 같이 생활해 봅니다. 파지와 고초를 주워가면서 그들을 교인을 만들어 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 하나같이 삐지고 넘어진 이유가 뭘까요? 이제 우리 둘이서만 예배 드리는 이유가 뭘까요? 그 앞에서 매주마다 설교하는 아내가 좀 안타까운 생각도 들고, 또 한 번도 이렇게 그런 여행을 해보질 않아서 여행을 잡았습니다. 오늘부터 며칠 동안 우리는 차박 생활을 하면서 한번 생활해 보려고 하는데, 동해안 7번 국도를 시작을 해가지고 바닷가로만 동해부터 남해 그리고 서해까지 한번 다녀보려고 합니다. 왜 그들이 다 떨어졌을까요? 물론 제가 그냥 다 넘어가면 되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생각나는 게, 어떤 분 가정에서 헌금을 10,000원짜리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사람을 조용히 불러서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네 형편에 10,000원씩 드리지 말고 1,000원짜리를 이렇게 깨끗하게 대리미를 데려갖고 봉투에 넣어서 이걸 드리거라. 드릴 때 그냥 드리는 것이 아니라 네가 회개하는 마음을 가지고 드리고, 네가 하나님께 바라는 것이 있으면 잘 이루어지길 위해서 네가 헌금을 드리거라 했더니, 나중에 들려오는 소리는 목사님이 나를 무시한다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은 그동안 강도의 소굴 같은 교회에서 배운 거예요. 헌금을 많이 하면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축복받는다고 하고 자기를 나타낼 수 있는 거로. 사실은 그까지 10,000원짜리가 아무것도 아니죠. 요새 무슨 10,000원짜리가 돈이겠어요. 그러나 그 사람에게는 엄청나게 큰 돈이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그들에게 진실로 얘기했건만 그들은 삐지고 터지고 깨지고 찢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강도의 소굴 같은 곳이 구약 성경에 나옵니다. 열왕기상 18장에 보면은 거기에 850명의 집단들이 있었는데 바알 신상과 아세라 신상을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들과 더불어서 참된 교회를 운영하고 있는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이 갈멜산 꼭대기에서 서로 대결을 시작합니다. 850명의 사람들의 열심이 얼마나 컸는지 자기 몸을 찢어가면서까지 피를 흘리면서까지 바알 신상에게 매달렸지만은 거기에 불로 응답하지 아니했습니다. 그런데 참된 하나님의 종 엘리야는 먼저는 무너진 허물어져 버린 제단을 다시금 쌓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잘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땅의 고랑을 다 팠습니다.
그리고 나무를 쌓고 송아지의 각을 떠가지고 더러운 것은 다 버려버리고 그 위에 온전하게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그 가뭄이 심해서 물이 얼마나 귀했겠어요. 그런데 물 몇 동이를 그 위에다 갖다 부은 거예요. 남들이 보면은 미친 짓을 한 것이죠. 서로가 그 시대는 어땠습니까? 자식이 오늘은 내일 저 자식을 잡아먹고 오늘은 저 자식을 잡아먹고 내일은 저 자식 잡아먹고 하는 그런 아비규환의 환경이 그때인데 어쩌자고 물 몇 동이를 거다다가 부었을까요? 그리고 엘리야가 하나님을 향해 외치기를 시작합니다. 야훼여, 이곳에 불로 응답하시옵소서. 야훼여, 이곳에 하나님의 불이 임함으로 인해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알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불을 내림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응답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850명은 저 골짜기에 가가지고 다 살해당하고 맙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교훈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주님이 만민이 기도하는 집, 너희가 강도의 굴혈을 만들었더라고 했지 세상 사람들이 강도의 굴혈을 만들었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너희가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잘 믿는다고 하는 너희들이 하나님의 교회를 교회답게 만들지 못하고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이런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일까요? 현대판의 사람들인데 헌금을 하더라도 계산해서 내는 사람들이에요. 하더라도 인색함 때문에, 체면 유지 때문에 유지하기 위해서 내는 거예요. 사회 나가서 봉사생활 하더라도 눈도장 찍기 위해서 요령껏 하는 사람들이에요. 기도생활 하더라도 자기의 짧은 지식 나타내려고 하는 헛짓거리 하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예배를 드려도 몸뚱아리는 앉아있어도 몸과 생각은 다른 데가 있는 황당한 사람들에게 오늘 주님은 채찍을 휘두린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기를 축원합니다. 잘못된 신앙, 잘못된 종교, 그것은 열심만 있고 계산만 있고 비교함과 두려움이 있는 곳이 잘못된 신앙이고 잘못된 믿음들입니다. 저는 이제 결론의 말씀을 드리고 마치려고 합니다. 주님 떠난 한 사람이 있었는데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주님이 돌아가시고 안 계시고 나니까 자기 갈 길로 가버린 거예요. 가서도 그는 한 일이 뭐냐, 자기 습관이 고기 잡는 거예요. 그는 밤새도록 그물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한 마리의 고기를 잡지 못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삶이 주님을 믿노라 했지만은 조금 떠나 있으면서 밤새도록 그물질을 하고 있습니까? 그 그물질 안에 고기가 있습니까? 듣는 귀가 열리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일찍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말하기를 너희 마음에 묵은 땅을 갈아엎으라고 말씀하셨으며 오늘 말씀에서 너희 주의 전을 사모하는 너희들의 열심이 주님을 삼킨다고 말씀하였는데 오늘 저희들의 잘못된 신앙이 주님을 삼킬까봐 심히 두렵사오니 저희들이 이사야가 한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옵소서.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더 패역된 생활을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맞으려고 하느냐라고 하는 말씀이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 한 말씀이 아니라 오늘 우리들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영적인 소림을 듣게 하시며 저희들로 하여금 허물어진 백성이고 범죄한 나라의 사람들이 되지 아니하도록 저희들의 영혼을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